이제 천국인데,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그 기독교에서 말하는 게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 생각하는 것이 <clears throat> 뭐냐 하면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죽으면은 천당 간다, 천국 간다, 이런 종교적인 개념으로 다 천국을 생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너무 잘못된 거예요. 이건 성경이 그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종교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음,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아, 돌아가실 때 천국 갔다, 우리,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이제 천국 갔다, 이리 <clears throat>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천국 갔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는데, 천국이라는 것은요, 성경에서는 천국은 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천국은 너희 안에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딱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그 천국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우리들한테 참 나라가 세워지는가 하면은, 본래 하나님의 나라가 이 그 이 <laughs> 이스라엘 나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이게 모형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아닙니까? 모형의 이스라엘 나라를. 그 육적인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에, 그래서 거기에다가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내 집을 지으라 해가지고 만든 것이 성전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전. 처음에는 성막이죠. 광야의 성막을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어서 그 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성막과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 언제나. 그래서 사람들은 범죄를 하게 되면은 성전에 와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성막에 와가지고 자기 죄를 고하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고 하나님의 집이다, 그렇게 말해요. 이, 그 성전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곳이에요. 이, 그걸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그게 하나님의 나라인데, 신약 시대의 하나님의 나라는 그 <clears throat> 네가 하나님의 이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이라 그러잖아요. 이 그래서 성전의 개념이 물리적인 성막과 성전을 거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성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성전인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게 아니고 네 속에 있다 하는 것은 그 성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성전에서는 무엇이 나옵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성전에서 나와가지고 통치가 거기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 왕, 왕정시대, 왕, 왕권시대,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보게 되면은 통치가 어디서 나옵니까? 왕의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왕의 머리에서 나오는데 주로 왕은 어디서 머리를, 머리에서 왕의 생각을 내느냐 하면은, 예, 막 그, <clears throat> 어, 만조 백관들, 그, 이, 자기 그 신하들 있잖아요. 신하들하고 이제, 에, 왕이 통치하는 업무 보는 자리가 있잖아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청와대 국무회의 이와 같은 것이 있는데, 거기서 모여가지고 의논을 한 다음에 왕이 결정을 하게 되면 도성지가 도장을 찍으면 그게 뜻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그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도 그렇게 통치가 돼요. 이제 그걸 통치하려고 그러면 이제 오만 정보를 다 모으는 거죠. 정보를 다 모아가지고 뭐 암행어사도 보내고, 어 지금 이 시대에는 막 그 국가정보원 이런 보내가지고 막 모든 정보를 모으고, 어 언론을 통해서도 모으고 세상에 예, 이런 외국의 정보도 모아가지고 통치행위를 하는 것인데, 이제 그런 정보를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있는 일곱 영이 세상에 파견돼 가지고 세상의 사람이나 천사들이나 귀신들이 생각이 딱 날 때부터 추적을 당해가지고 그 정보가 전부 다 들어와요. 일곱 영은 완벽한 영이거든요. 그 정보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이 <clears throat> 기도하는 기도하고 이 모든 것을 다 조합을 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무한대의 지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거를 조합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딱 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뜻이 나오게 되면은 그것으로 이제 예, 이 뜻을 천사들이 수행을 하는 거죠. 시행을. 그게 통치에, 그게 하나님의 통치가 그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럼 우리 속에 하나님의 집이 있다는 것은 우리 속에 하늘 보좌가 펼쳐졌다는 것이고 우리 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속에 있다. 구체적으로 어딥니까, 그거가? 구체적으로는 신성한 곳이죠. 우리 가운데 있는 신성한 곳이 뭐예요? 살려주는 영이 있는 부분 거기죠. 그래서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그 우리의 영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가지고 이 영 속에서, 우리 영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영의 생각이 밖으로 표출이 딱 되면은 세상에 물리적으로 딱 뭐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이게, 이걸 이제 하나님의 나라이고 예루살렘 성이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성전이실 때에는, 예수님이 성전이셨잖아요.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있을 때, 예수님이 세상에 육체를 입고 있어서 공생애를 하실 때에는 예수님이 성전이신데 예수님에게서 통치 행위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하늘 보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뜻이 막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성령님을 통해서. 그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베드로한테 어, 네가 저 <clears throat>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는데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어요. 밤새도록 어, 그 갈릴리 호수의 사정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 못 잡았다는 건 오늘 저녁에 물고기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 나와가지고 그물을 만지고 있는데 이 그물 만지려면 시간 한참 걸리거든요. 이 그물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깊은 곳에 가가지고 이 그물을 내리라 이렇게 말한단 말입니다. 그래 베드로가 뭐 이런 사람이 있나 해가지고 <clears throat> 말씀에 의지해가지고 그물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질 듯이 많은 물고기를 잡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어, 이, 그, 어, 배가 이, 막 가라앉을 듯이 많아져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들 데려오고 옆에 있는 작은 배들로 해가지고 물고기를 나르지 않습니까? 그 물고기가 그물에 걸린 것을 보고 베드로는 그 생전 처음 그런 거 보거든요.
그 베드로가 딱 보자마자 주여 나를 떠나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베드로가 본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뜻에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 배, 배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 해서 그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더니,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거기서 그물이 찢어질 듯이 많은 물고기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거기서 무엇을 봤느냐 하면은 천국을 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만들어내신 천국을 본 거예요. 이 우리 속에 천국이 있으면은요, 그 우리 속에서 어떤 생각이나 뜻이 나가게 되잖아요. 나간 대로 행동을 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뜻을 냈잖아요. 뜻을 내서 말을 하니까 베드로가 그대로 순종해가지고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잖아요. 그물을 내리니까 물고기가 찢어질 듯이, 그물이 찢어질 듯이 물고기를 잡았잖아요. 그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만들어내는 세상이, 영이 만들어내는 세상, 하나님의 영이 만들어내는 물리적인 세계, 이 물리적으로 눈으로 보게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 그래서 천국이라는 것은 무슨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천국은 확실히 있다, 이게 너무 너무 종교적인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무슨 천국에 가게 되면은 네 집이 뭐 반쯤 지어졌는데 여기서 헌금 드리면은 다 지어진다, 이런 황당무계한, 내가 너희 집을 봤다, 뭐 이런 것들 지금도 보면은 유튜브에 엄청 돌아다니는데 전부 다, 다 헛소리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에 가면은 뭐 화장하는 데가 있는데 뭐 화장대가 있다. 이게 천국에 가면 그럼 여자 남자 따로 있습니까? 이게 그런 인간적인, 예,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앉아 있는 유들이 있는데 다 잘못된 겁니다. 이, 이 천국은 바로 그런 것이고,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이제 그 뜻이 나가서 그런 천국을 만들어 냈잖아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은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속에 들어오셨어요. 우리 속에서 우리 안에 계셔가지고 우리 안에서 뜻을 내시는 것입니다. 우리 영에서, 그래서 영, 우리의 영의 생각하고 예수님의 생각하고 같아요. 성령님의 생각하고 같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이게 하나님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게 아니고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음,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 그 하나님이 이제 우리 가운데서 이제 뜻을 내시는데, 우리가 그 뜻을 깨달아 가지고, 우리 깨달아서 내 혼이 알게 되면은 그걸 깨닫는다 그러는데, 성경 말씀을 보고 성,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내가 깨닫는다. 예수님 말씀하신 게 이게 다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 성경 깨달아 가지고 베드로처럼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는 것을 알아듣는 것처럼 내가 그걸 알아들어 가지고 행동을 딱 하잖아요. 베드로가 행동을 해가지고 천국을 본 거 아닙니까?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면 그 천국이 나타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현상에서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천국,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욕을 하는 자들이, 이런 천국을 확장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집을 짓는 것이 바로 천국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천국을. 옆에 있는 사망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게 내 생각의 뜻이 나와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 사람한테 내가 대언을 해가지고, 사망이 있는 사람이 이게 뼈 아닙니까? 뼈. 무덤 속에 있는 뼈와 같은 사람들이거든요. 이 뼈한테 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살아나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그 속에다가 말을 하게 되면은, 이 기도를 하고 말을 하게 되면은 그 뼈가 살아나는 일이 일어나게 돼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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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막 살아나서 움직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이게 천국이에요. 천국을 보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를 딱 믿게 되면 천국을 보는 거죠. 이런. 에, 이 막, 어, 이 부분적인 사망, 막 질병이 있었는데 이 질병이, 질병을 없어져라 해가지고 질병이 확 없어져 버리게 되면은 그 천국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눈으로 우리가 보는 천국이죠. 요런 걸 하게 되면은 요런 것들이 뭐가 되느냐 하면은 예루살렘 성이 되는 거예요. 이 우리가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 각자 이 그리스도인들은 예루살렘, 우리가 마지막에 천국에 가서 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건축자들입니다. 이 그게 예루살렘의 설계도가 되는 거예요. 다 예루살렘의 설계도가 되어 가지고 우리가 행한 그 모든 삶이 예루살렘 성에 쫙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행한 모든 삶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에서 건설한 천국들이 거기에 다 나타나 있는 엄청난 건축물이죠. 최고의 건축물이죠.
뭐 사람들은 다 미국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은 자기 이름을 따가지고 그 기부, 돈을 기부하면은 건물 짓는데 돈을 기부하면은 무슨 이름, 무슨 무슨 홀, 뭐, 어, <clears throat> 어, 피터슨 타워, 아, 페, 페러슨, 페러슨 오피스 타워, 페러슨이라는 사람이 기부해가지고 돈을 짓던 거지. 어, 윌리엄, 윌리엄 홀, 그 윌리엄이라는 사람이 돈을 내가지고 그 집을 짓다는 거죠. 세상에 이제 이런 걸 이제 기념을 하는데, 우리 거룩한 성 예루살렘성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 그 하나님하고 세상에서 천국을 만들어낸 삶, 죽은 자를 살려낸 삶, 어, 이런 우리들의 삶이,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아들들의 삶이 거긴 쫙 다 서려가지고 있는 그 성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이다. 그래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천국을 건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거룩한 성을 건축하는. 그래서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이, <clears throat> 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이고, 죽어서 천국 간다, 그거는 종교적인 거예요. 이게 죽으면 천국 가고, 그럼 뭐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독교 믿는 사람은 죽으면 천국 가고, 저 불교 믿는 사람은 죽으면 천당 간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게 기독교가 그게 아닙니다. 뭘 제대로 알고, 이게 그냥 생활로 믿으니까 에, 그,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 거죠. 그래서 섬기는 법대로 섬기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말씀대로 섬기라. 그럼 말씀 깨달아야죠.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생활로 내가 가버리는 것은 그거는 아니에요. 이게 그거는 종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예, 천국에 관한, 아, 그런, 아, 의미입니다. 더 하려고 했는데.